성명서. 위안부 사기극의 상징 소녀상을 철거하고 윤미향을 구속하라. 여성가족부에는 위안부 피해자법에 근거한 240명의 생활안정지원 대상자가 등록되어 있다. 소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이다. 위안부 피해자법 제2조 1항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란 일제에 의하여 강제로 동원되어 성적 학대를 받으며 위안부로서 생활을 강요당한 피해자를 말한다고 정의하였다. 또 동법 시행령 별지 제1호 서식인 대상자 등록 신청서에서는 강제동원, 연도, 장소, 동원 상황을 기재하도록 하였다. 이에 따르면 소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는 반드시 일제에 의한 강제동원 사실이 있어야만 한다. 하지만 위안부 증언집을 비롯한 어떤 자료를 읽어봐도 일제, 즉 일본 제국이라는 공권력의 공식 절차에 의해 동원된 경우는 단 한 건도 없다. 중일전쟁과 태평양 전쟁 시 위안부는 어떤 명목으로든 동원 대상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더구나 군인은 국가공무원으로 그들의 행위는 공무이기 때문에 여성을 동원할 일이 있었다면 반드시 관련 법령이 있어야 한다. 하지만 당시 조선인 위안부들은 국가총동원법에 따른 동원 대상이 아니라 토주와 인사소개업자의 모집 대상이었을 뿐이다. 또 설령 군이 여성들을 동원할 일이 있다 하더라도 반드시 문서를 교부하여 장소와 시간을 고지하여 소집할 일이지 졸졸이 따라다니면서 끌고 갈 수는 없다. 일본 군인들이 총칼로 위협하여 시골 처녀를 끌고 갔다는 주장은 황당무계한 삼류 소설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다. 대표적인 위안부 여성인 김학순, 이영수, 길옥원, 김복동의 증언을 보더라도 일제에 의한 강제동원은 허위임을 금방 알 수 있다. 김학순은 양아버지를 따라 중국으로 가던 날 노란 스웨터를 사가지고 평양역까지 나온 엄마의 배웅을 받고 떠났으며, 이영수는 빨간 원피스와 가죽 구두에 홀려 부모 몰래 토주를 따라 나섰으며, 길원옥은 엄마가 마련해준 유똥치마와 저고리를 입고 친구들과 함께 중국으로 돈 벌러 갔으며, 김복동은 계급장이 없는 군복을 입은 일본 사람을 따라 공장에 돈 벌러 갔다고 했다.
이영수는 일본군 위안소도 없는 대만에서 생활했으며 김복동과 길호곤은 일본군 위안부 영업 허가를 얻을 수도 없는 13세, 15세의 위안부가 되었다고 한다. 어떤 경우에서도 일본군이라는 공무에 의해 동원된 사람이 없는 데다 나이나 위안소 위치 등 역사적 사실에도 부합하지 않는다. 결국 여성가족부는 온 국민을 대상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일본군 성노예제 해결을 위한 정의기현대 홈페이지에는 일본군 성노예제에 대해 1930년대부터 1945년 일본의 패전에 이르기까지 일본군이 제도적으로 군 위안소를 설치하여 점령지와 식민지 여성들을 동원해 성노예로 만든 범죄라고 말한다고 하였다. 일본군이 식민지 여성을 동원하여 성노예로 만든 범죄 행위라는 주장이다. 하지만 노예는 인간으로서 기본적인 권리나 자유를 빼앗겨 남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으로, 만약 위안부가 일본군 성노예였다면 일본군은 누구든지 또 언제든지 위안부를 대상으로 자신의 성욕을 채우고 폭행을 가하고 필요하면 팔아넘길 수도 있어야 한다. 하지만 일본군은 위안소 규정에 정해진 계급별, 시간별 요금을 지불해야만 위안소를 이용할 수 있었다. 또 술에 취한 경우는 출입의 제한을 받았으며 위안부에 대한 부당한 행위 시 반드시 처벌되었다. 돈이 있으면 이용하고 없으면 이용할 수 없는 데다가 계약된 시간 외에 위안부를 함부로 대할 수도 없었다. 더군다나 전체 위안부 중에 일본인 여성이 50%를 차지한다. 그런데 어떻게 위안부가 일본군의 성노예란 말인가? 정의기억연대는 있지도 않은 일본군 성노예라는 허상을 덮어씌워 국민을 속이고 있다. 2011년 12월 14일 종로구 중앙동 구 일본 대사관 앞에 평화의 소녀상이라는 이름의 소녀상이 처음으로 설치되었다. 이후 전국에는 약 150여 개의 소녀상이 설치되었으며 미국과 독일, 호주 등 외국에서도 30기가 넘는 소녀상이 설치되었다. 현재 일본 대사관 앞에 설치된 소녀상은 김원성, 김석영 부부가 제작한 것으로 국내에 가장 많이 알려진 조형물이다. 하지만 이 소녀상의 조각가의 그릇된 위안부 인식과 반일 적개심이 투영된 왜곡과 증오의 상징물에 지나지 않는다. 조각가는 빈 의자에 새긴 약속이라는 자신의 작가 노트에서 일본 정부가 전쟁에서 성노예로 삼았던 대상은 나이가 든 할머니들이 아니라 꽃다운 나이의 소녀들과 젊은 여인들이었다. 일제강점기 조선 꽃다운 나이의 소녀들과 젊은 여인들을 속이거나 강제로 전쟁터로 끌고 가 성노예로 삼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는 무참한 범죄를 서슴없이 저질렀던 참혹한 역사를 기억하고 싶었다고 하였다. 하지만 이는 작가 위안부에 대한 왜곡된 인식과 일본에 대한 증오심이 표출에 지나지 않는다. 작가는 일본군의 꼬임에 넘어가 강제로 전쟁터에 끌려간 10대 초중반의 어린 여성을 작품으로 표현하기 위해 11살짜리 자신의 딸을 모델로 13세, 15세 소녀의 모습으로 소녀상을 제작하였다고 하였다. 그러나 일본군 위안부가 되기 위해서는 출국 전에 호조와 계약을 체결한 후 신분증명서를 발급받아야 했으며 현지에 도착해서는 현지 영사관 경찰에 출두하여 친권자 승낙서, 호적등본, 인감증명서, 영업허가원서, 영업인 조사서, 사진 2장을 제출하고 영업허가를 얻어야만 위안부 생활을 할 수 있었다. 물론 호적등본은 친권자 확인 외에도 나이 확인이 핵심으로 이를 속이는 것은 문서를 위조하지 않는 한 불가능했다. 문제는 당시 위안부 17세 이상이어야만 가능했기 때문에 13세, 15세 소녀는 애초에 국내 등 주둔지 일본군 위안소 등 영업 허가를 얻을 수 없었다. 소녀상 작가는 위안부의 역사적 사실을 왜곡하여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것이다. 이상의 위안부 사기극의 처음부터 끝까지 윤미향이 관련되어 있다. 윤미향은 자신의 저서 25년간의 수요일에서 위안부의 역사적 사실과 증언을 모두 왜곡하여 일제에 의한 강제동원으로 둔갑시켰다. 윤미향은 가난의 피해자인 위안부 이력의 노인들을 일본군 성노예로 둔갑시켜 국민을 속이고 세계를 속이고 뒤로는 자신의 이득을 챙기고 정치의 목적을 달성하는 발군의 실력을 발휘했다. 그리고 마침내 보조금 관리법 위반 등 8가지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다. 하지만 윤미향은 이러한 회계 부정보다 더 크고 무거운 위안부 사기라는 어마어마한 죄를 범했다.
윤미향으로 대표되는 정의연은 가난 때문에 불행한 삶을 산 여인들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로 둔갑시켜 국민을 속이고 세계를 속였다. 여성가족부와 정의연, 소녀상 작가 그리고 윤미향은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은 것이다. 이에 우리는 다음같이 요구한다. 하나, 위안부 사기극의 혼상 여가부를 폐지하라! 하나, 위안부 사기극의 주범 정의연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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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위안부 사기극의 상징 소녀상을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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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위안부 사기극의 대모 윤미향을 구속하라! 이상입니다.